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창세기 42장 26절로부터 38절 말씀, 내어줄 수 없는 것을 내어주신 하나님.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그들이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곳을 떠났더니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고 본즉 그 돈이 자루 아귀에 있는지라. 그가 그 형제에게 말하되 내 돈을 도로 넣었도다. 보라, 자루 속에 있도다. 이에 그들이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하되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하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돌아와 그들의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그들이 당한 일을 자세히 알리어 아뢰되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엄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우리를 그 땅에 대한 정탐꾼으로 여기기로 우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확실한 자들이요 정탐꾼이 아니니이다. 우리는 한 아버지의 아들 12 형제로서 하나는 없어지고 막내는 오늘 우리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있나이다 하였더니 그 땅의 주인인 그 사람이 우리에게 이르되 내가 이같이 하여 너희가 확실한 자들임을 알리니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내게 두고 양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요 확실한 자들임을 내가 알고 너희 형제를 너희에게 돌리리니 너희가 이 나라에서 무역하리라 하더이다 하고 각기 자루를 쏟고 본즉 각 사람의 돈뭉치가 그 자루 속에 있는지라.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돈뭉치를 보고 다 두려워하더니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르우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야곱이 이르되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본문 전체 이해와 본문 해석입니다.
지난주 본문까지 내용이 시므온을 남겨두고 요셉의 형들이 가나안 땅 아버지 집으로 되돌아가는 여정이 소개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가는 길 중에 자루 안에서 돈을 발견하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무슨 뜻이요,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그 형들이 걱정하는 내용이 등장하지요. 그럼에도 형들의 최고의 고민은 자루 안에 있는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보다는 아버지 야곱에게 그간의 사정을 어떻게 전하고 어떻게 베냐민을 데려갈 수 있을지 그 어려운 문제로 인한 염려가 훨씬 더 컸던 것이지요.
과연 형들은 아버지를 설득해서 이집트의 총리와 맺었던 약속을 지킬 수 있을 것인가? 우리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은 26절로부터 28절입니다. 호의에도 마음이 나가다. 형들은 곡식을 가지고 가나안으로 돌아가는 중에 한 여관에 이르렀다라고 본문이 소개합니다. 여관에서 아마 그들은 휴식을 취하기도 했고 무엇보다도 그들이 짐을 지게 했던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었던 내용이 등장하지요. 그런데 자루에서 돈이 가득 있는 것을 보고 매우 놀라는 모습이 성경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표현하기를 그들이 혼이 나서라는 말로 풀이했는데요. 원래 이 뜻은 마음이 나가버렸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들은 이렇게 충격을 받게 되었느냐? 그것은 바로 그들 속에 있는 죄책감 때문이었던 것이죠. 결국 죄를 지니고 살다 보니 호의마저도 염려가 되고 충격이 되는 형들의 모습이 기록된 첫 번째 문단 살펴보았습니다. 둘째 문단은 29절로부터 35절입니다. 야곱에게 그간의 사정을 말하다. 아들들이 아버지에게 그들이 당한 일을 자세히 전합니다. 이들이 전한 내용은 자신들이 정탐꾼으로 몰린 것, 그리고 그들이 정탐꾼이 아닌 것을 설득시키기 위해 집안 사정을 말했다가 그 막내 아이를 데려오면 온 이집트를 자유롭게 다닐 것을 제안받았다 하는 내용까지 전달을 하지요. 이 온 이집트를 자유롭게 다니게 해주겠다 하는 것을 우리 성경 번역에서는 무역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겠다라고 의역을 했습니다. 그렇게 이집트 총리와 이런 약속을 했습니다라고 전달하고요. 자루에 있는 돈 뭉치를 보고 그들이 두렵기까지 했었다 하는 그들의 심정까지 솔직하게 전달하는 내용이 둘째 문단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들들이 아버지 야곱에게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진정성 있게 전달하는 둘째 문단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 문단은 36절로부터 38절입니다. 야곱의 거절과 르우벤의 간청. 예상대로 야곱은 강하게 거절합니다. 야곱은 여전히 베냐민과 요셉만을 내 자식이라고 부르지요. 사실 이것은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족장 야곱이 취할 마음이나 자세가 아닙니다. 그에게 하나님은 12명의 아들을 주셨고 12명의 아들 전부가 다 야곱의 자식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지에서 돌아온 이 아들들에게 하나 남은 베냐민 잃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이와 같은 야곱의 모습에 예상한 그대로라 생각하면서 낙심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첫째 아들인 루벤은 자기의 두 아들을 걸고 맡겨달라고 간청을 하지요. 우리는 여기에서 르우벤의 지금 이 모습이 과거 소돔성에 살았던 롯의 모습과 똑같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두 아들을 걸고 맡겨달라 이렇게 간청하는 것이지요. 물론 르우벤의 이 간청은 장남으로서 그 동생들을 책임져야 했고 가족들 전체를 책임져야 했던 그 마음에서 나온 생각이었으나 진정성은 있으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식은 아니었더라 하는 것이지요. 문제는 야곱이 르우벤의 이와 같은 피 끓는 요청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거절하더라 하는 것이지요. 야곱이 거절했던 이유는 길에서 재난이라도 만나게 되면 결국 베냐민만 잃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내용인 것이고, 만약 베냐민을 잃게 된다면 자신의 죽음과도 똑같은 것이라 그렇게 말을 하면서 거절하는 야곱의 모습과 장남으로서 끝까지 아버지의 마음을 돌이키려 간청하고 있는 르우벤의 모습이 기록된 마지막 문단 살펴보았습니다.
말씀을 따라 기도하며 결단해 봅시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는 아들들이 호의에도 불구하고 도리어 놀라고 마음이 아득할 정도로 정신이 나가버리는 모습을 보면서 죄에는 두려움이 있다 하는 말씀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베푸시는 사죄의 은혜만이 우리를 빛으로 인도하고 담대함으로 인도합니다. 그러므로 기도하기를 회개하여 빛 가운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되게 하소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고요. 우리 안에 죄가 사라지기까지 주님 앞에 회개하는 하나님 자녀 되어야 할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야곱이 내 아들을 내어줄 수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이 아마 일반적인 아버지의 마음, 부모의 마음이라고 한다면 우리 하나님은 정반대로 가장 사랑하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위해 내어주셨습니다. 이 은혜는 무엇으로도 설명할 수 없고 비교할 수 없습니다. 갚을 수 없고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은혜, 우리의 평생 기억하며 그 은혜의 감격대로 살게 하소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마지막 기도 제목은 하나님께 묻고 주님의 뜻대로 사는 인생이 신자다운 인생일 것입니다. 하지만 야곱의 그 어떤 고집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해보자 라는 말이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전히 내가 정해놓은 그 생각이 나의 최종적인 뜻이요 나의 결정이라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그 습관을 버리지 못한 것이지요. 내 뜻을 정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을 물을 줄 아는 경건이 있어야겠습니다. 내 뜻을 정해놓고 그 뜻이 옳다고 합리성을 가장하고 그래서 하나님도 속이고 자기 자신마저 속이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아니 되겠기에 주님의 뜻을 묻는 인생 되게 하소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주님께 뜻을 묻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하나님 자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